한 개의 전체 스폰지는 백 개의 작은 스폰지로 분할됩니다. 각각의 작은 스폰지 크기는 약 이십오, 이십오, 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사용하기 위해 그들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. 이 스폰지는 하이 퀄리티 재료로 만들어져 사용하기 안전합니다. Soilless 재배를위한 훌륭한 장비. 사용하기 쉽습니다. 실내 정원 수경 식물과 야채 심기에 적합합니다. 미리 뚫린 심기 구멍은 파종 및 식물 번식을 산들 바람으로 만들고 토양에서 시작하는 것보다 쉽습니다. 취미 및 공동 재배자에게 적합합니다. 스폰지는 온실 재배, 야채 재배 기지에서 널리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수경 재배, 종자 시작, 절단, 식물 번식 등에 적합합니다. 백 퍼센트 새롭고 높은 품질. 우리의 제품은 일류의 품질. 당신은 안심하고 살 수 있습니다. 귀하의 만족도가 최우선 순위이며 우리의 주요 목표입니다.